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어, 지난번에 이어 그 오늘도 이 성공하는 창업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그 열 가지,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창업 관련 교류 모임에 가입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인데요. 이 지역마다 창업 관련 이 교류 모임들이 많이 있고 또 거의 매월 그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창업자는 본인이 창업을 하고자 하는 그 분야의 어떤 교류 모임에 가입해서 이미 먼저 창업에 성공한 분들의 어떤 경험이나 노하우를 좀 많이 이렇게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 예비 창업자가 창업을 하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에 대해서 먼저 창업한 분들에게 어떤 멘토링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는 그 전국에서 개최되는 창업 박람회는 매년 몇 번이나 참석을 하고 있는가라는 것인데, 현재 그 우리나라에서 보면 일 년에 한 열 개에서 한 스무 개 정도의 창업 박람회가 이 전국적으로 개최가 되거든요. 어, 그 중에서도 이제 서울, 부산, 또 뭐 대구, 일산 이런 데서 보면 뭐 거의 매년 또 일 년에 몇 번씩 이 창업 박람회가 개최되기 때문에 그런 박람회에 가서 직접 다양한 창업 아이템을 좀 구경하고 또 상담도 해보는 것은 그 매우 중요하죠. 이 창업 박람회 가보시면 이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와서 설명도 하고 또, 어, 현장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많이 실제로 도와주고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이 매월 창업 현장 조사 또는 방문은 몇 번이나 하고 있는가라는 것인데, 어, 창업자가 우선 그 살고 있는 지역에 보면 이미 먼저 창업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뭐 식당 창업에 관심이 있다면 그 지역에서 소문난 식당을 좀 직접 방문해서 이용을 하면서 그 한번 살펴보는 것도 창업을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우리 신문 기사를 보더라도 뭐 어떤 사람이 뭐 벤처 창업을 해서 또 아니면 인터넷 쇼핑몰 창업을 해서 상당히 성공했다 하더라라는 이런 그 기사가 있다면 그 창업 기업을 방문을 한다든지 그 인터넷 쇼핑몰을 직접 접속해서 살펴보는 거, 또 이런 분들이 또 그 참석하는 교류 모임에 가서 그런 분들하고 그 명함도 교환하고 인맥을 형성해 두는 거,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즉 본격적으로 창업 아이템을 선정하고 점포를 계약하기 전에 먼저 창업을 성공적으로 한 그분들의 좀 현장 조사를 하는 거, 현장을 방문해서 진짜 인사를 하면서 간단한 대화 몇 마디만 하더라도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그 아홉 번째 보시면 본인 스스로가 정말로 준비된 창업자라고 생각하는가라는 것은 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.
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뭐 소위 말하는 유망한 창업 아이템만 있으면, 아니면 누가 좀 창업 자금만 지원해주면 정말 본인이 크게 성공할 것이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창업은 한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다양한 측면에서 정말로 이 본인이 준비된 창업자인가라는 것은 냉철하게 한번 검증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. 마지막으로는 이 창업 계획서를 작성한 경험이 있는가? 제가 구십팔 년도부터 이 창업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은 저하고 만나면서 차-, 본인이 직접 작성한 창업 계획서를 갖고 온 분은 단 한 분도 없었다는 것입니다. 즉 아직도 대부분의 그 예비 창업자들은 창업에 대한 막연한 생각만 있지 본인의 생각을 체계적으로 작성을 한 그런 계획서도 없고 실제로 창업 계획서를 작성해 본 분은 별로 없는 실정입니다. 하지만은 많은 돈을 투자해야 되고 또 만약에 실패를 한다면 신용불량자가 될 수도 있고 또 가계 파산, 가정 파탄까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창업에서 본인이 생각하는 창업에 대해서 꼼꼼하게 정리를 하고 그 정리한 자료를 또 검토를 하고 보완을 하고 이런 과정을 그 거쳐야 되는데, 그러려면 창업계획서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작성해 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제가 오늘 성공하는 창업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이 열 가지 사항들을 그 설명을 하고 있는데, 이, 이 열 가지 사항 중에 본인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 과연 몇 가지나 될까를 본인 스스로 한번 답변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. 이 성공하는 지금 요즘 우리 한국에서 창업에 실패하는 경우는 이 문제가 심각하게 됩니다. 우선 신용불량자가 될 수 있고 전재산을 다 날릴 수도 있고 이 가정 파탄까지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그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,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린 이 열 가지 사항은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지금 그 화면 아래에 보시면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커뮤니티 세 개의 주소가 있는데, 뭐 다음에 뉴 비즈니스 연구소, 또 네이버의 뉴 비즈니스 연구소, 그리고 페이스북에도 제가 뉴 비즈니스 연구소 페이지를 개설해 두었, 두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창업을 준비하시다가 뭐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